두 개 주세요. 사장님 근데 원래 은행나무집 저쪽에 있었죠?
네.
이사했어요?
네.
아, 네.
사서 일로 왔어요.
싸서 일로 옮겼어요?
네.
우리 때가 상 줬는데 두 개나
아, 그래?
그만해요.
김이 모락모락 나는 손두부.
음. 음. 부들부들하진 않고 적당히 먹는다네. 음.
저는 이런 게 좋은 게 손두부라면 딱 이렇게 줄 맞춰가지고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투박하게 그냥 툭 던져주듯이 이렇게 딱 나오는 손두부가 더 시골스럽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그리고 식감 자체도 뭐 이렇게 세련된 맛이 아니라 진짜 시골스러운 두부 맛이야, 그지?
음. 분위기 되게 편안해.
음. 칼국수도 이게 대량으로 막 끓이는 느낌이 아니라 한 땀 한 땀 정성으로 <laughs> 장인정신으로 한 그릇씩 끓여주시는 것 같아.
음.
나오기 전에 두부 다 먹어버리겠는데, 근데? 아, 두부를 거의 다 먹을 때쯤 칼국수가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국물이 많이 없어.
어?
<laughs> 국물이 많이 없어.
너무 장인정신을 오래 끓이셔도 국물이 국물 실종.
아, 이거는 잠깐만 국물만 먹어보자.
음.
음, 양념장을 여기다 넣어야 되는구나.
간이 안 돼 있어?
찌끔.
어.
여기다 이렇게 넣어가지고.
고추 다진 것도 넣어야 돼.
아, 이거?
음. 그러니까 원래 이- 이렇게 나오는 건지 아니면 오늘 물 조절을 실패했는지 <laughs> 모르겠는데.
내 생각엔 조금 실패하신 것 같아. <laughs>
어, 좀 오늘 좀 실패했어도
음.
일단은 이거 다대기를 한번 고추 다진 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그렇게 많아?
어.
이건 내가 넣어줄게.
그 다음에 이제 비벼. 어떻게 보면 이 비빔 칼국수 느낌이에요.
먹어봐야 돼. 그 새로운 스타일의 칼국수인데? 이제까지 먹어봤던 거랑은 좀 다른데?
이거는
그지?
<laughs> 국물이 너무 없는데
음. 음. 와, 특이하다. 여기다가
뭐뭐 들어갔어?
애호박.
그 다음에
이것밖에 안 들어갔어.
어 그래. <laughs> 진짜 심플하네.
이게 <clears throat> 막 김치 듬뿍, 콩 듬뿍 하고 먹기 좋다.
음.
찍은 지가 너무 오래돼서 아니 음성이 올 일이었네, 그지?
아, 아유, 잘 먹었다. 아유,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예.
<laughs>
할 집인데 집은 이거 아주 끔적을 하려면 아주 시끈한 거를.
오래, 오래 하셨어요?
예.
몇, 몇 년 하셨어요?
올해 올해 팔 년. 그런 간판 있고 다 절떠놨잖아.
팔 년.
그래서 이제 하면 불이야.
네.
거기서 벌어가지고 집 산 거지.
아,
근데 은행나무는 여기는 없고 그 집인.
거기가 두 개가 아름드리가 있었어요.
아, 있었어요?
아, 원래 가게가 은행나무.
아.
그래서 여기가 은행나무 어디 있나 한참 찾는데 안 보이더라고요.
예.
먹다 잘 먹고 갑니다.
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예.
예, 안녕히 계세요.
예.
건강하세요.
예, 안 가셔.
네.
칼국수를 아까 딱 먹는 순간 옛날 우리 할머니가 해주는 칼국수 맛이었어.
어,
그러니까 따로 막, 막 고급스럽게 육수를 내서 막 이게 아니고 요즘 스타일 아니고 완전히 그냥 옛날 스타일 그런 맛이더라고.
그랬어? 어, 어.
맛인 것 같아, 그지?
대전에서도 먹기 힘든 맛이야.
어, 이거는 어. <laughs>
<laughs>
자.